여보세요. 왜 울어? 왜 울어?
어떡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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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진짜 어떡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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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울어, 왜? 어? 왜? 왜, 뭐, 뭐?
어떡해.
왜? 울지 말고 얘기해봐. 응?
아니, 송다은이, 송다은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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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말고 얘기해봐.
죽은 것 같아.
어? 뭐라고? 뭔 소리야? 왜, 왜?
어떡해.
어, 어.
어떡해, 하나 지금 너무, 아, 무서워.
아니, 괜찮아. 괜찮을 거야, 괜찮을 거야.
아니, 아니야, 내가,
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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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병원, 내가 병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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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 병원에 전화했는데,
진정해, 진정해, 진정. 어, 어. 야, 진정해봐, 진정해.
어떡해, 너도 어떡해, 어떡해, 가. 너
울지 마, 울지 마.
병원에 전화했는데 진짜
울지 말고 얘기해봐. 응?
교통사고 때문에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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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 걸로 들어갔대.
어? 어?
어떡해.
아니, 근데 그러기엔 다른 애들이 말이 없어. 애들이 진짜 맞는 것 같대?
어떡해. 애들, 애들 다 어떡해.
어떡해?
어떡해.
그, 그, 근데, 근데 확실한 게 아니잖아, 아직은.
내가 병원에 전화했는데 내가 아니 거짓말일까봐
어어,
내가 직접 전화했는데
어어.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나 어떡해. 나, 나 못하고 가야 돼.
조금 지-
어떡해.
울지 마, 울지 마.
나 진짜 어떡해. 나 너무 무서워. 어떡해.
응, 울지 마, 울지 마. 어, 일단 엄마한테 가, 가봐, 일단은 지금. 너. 울지 말고.
나 진짜 어떡해.
일단은 조금 진정하고. 아, 일단은, 일단은 조금 진정해봐. 야,
응,
너 씨,
응. 왜?
개소리야, 너 진짜로?
아, 미쳤냐고.
야, 송다은 태회하고 있거든, 나 지금?
아, 짜증나.
빨리. 아,
아, 진짜 성동훈도 똑같이 속아가지고.
아, 진짜 나 말할 뻔했잖아, 엄마한테. 너 연기해, 진짜. 너 진짜 너 연기해라, 그냥. 야, 나 손발이 떨려가지고 갑자기 너 진짜로. 아, 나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했네, 진짜로.
아니, 씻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게 딱 해가지고.
아.
아, 저 지금 빨리 씻어야 돼. 아, 끊어. <laughs> 왜?
왜 속았어? 너 진짜 넌 욕 한 바가지 처먹어야 돼.
어땠어? 무서웠어?
아니 무서운 게 아니라 네가 진짜 우는 것 같았다니까? 진짜 우는 것 같아서 얘, 어, 어 뭐지?
그치?
어, 그래서 당황해가지고
어. 막 몰카인 거 알고 나서 어땠어?
몰카인 거 알고 나서 진짜 나 욕할 뻔했는데 엄마 있어서 욕을 못했어. 나 이렇게 쌍욕 받고 싶었는데 너.
개웃겨. 너 어저께 뭐 친구의 그거를 소중함을 깨달았다며?
맞아.
뭔 소중함?
어땠어?
아, 어제 송다은이 갑자기 그 뭐야 을지병원에서 막 주, 뭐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막 그게 문자로 온 거야.
아이고,
아니야, 내가 먼저 전화를 걸었어.
아니 그래 얘가 먼저 전화를 했어. 전화를 해서 보래. 얘 울어 갑자기. 와 근데 우는 거 진짜 리얼이었어.
야, 내가, 내가, <laughs>
와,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진짜로. 이건 진짜야.
막 다은이 죽었어 하면서.
어 어떡하냐고.
내가 일단 영상 보여줄게.
근데 진짜 에바야. 난 진짜 우는 줄 알았어.
<laughs>
그래서, 어.
그 그러고 근데 난 진짜 긴가민가 하고 있었거든. 아니 누가 봐도 만우절 장난이긴 한데 얘 우는 게 너무 리얼한 거야. 나 진짜 그것 때문에 속았어. 에이 진짜일까? 그러니까 어 내가 이런 걸로 진짜 <laughs> 장난을 치겠냐 이러는 거야.
미- 내가 미쳤냐고! 이러면서 내가
이러면서 하는 거야.
죽은 이유가 뭐였는데?
교통사고.
교통사고.
와, 그래가지고 나 진짜 진짜 당황해가지고 나 씻으려고 옷 다 벗고 있었는데 <laughs> 야, 이거 다시 입어야 되나?
어,
이러면서 그랬는데 그때 이다현한테 연락이 왔지.
어, 어,
구라라고
아, 진짜.
어.
먼저 말한 거야.
말하지 말아보지.
근데 걔가 마- 말했는데 얘는 계속 울고 있어.
그니까.
얘는 지가 병원에 전화도 해봤대.
어,
그래서 난 진짜 혼란이 온 거지. 아니 이 새끼 왜 울고 있는 거지? 이게, 이게 진짜
어우, 야.
어? 어? 이러다가 갑자기 페메로 이 통당한테 페메가 와. 아, 아, 나, 나, 나 살아있다 이러는 거야.
야, 동훈아, 나 지금 천국이야. 야, 거기서 천국이라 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, 아쉽네.
그래서 그래가지고 내가 쟤한테 야, 어, 세령아, 어, 어, 단이 살아있다는데 이러니까 얘가 막, 어, 아이씨 이러는 거야.
어,
와, 나 진짜 소름 돋아가지고.
야, 친구의 중요함을 알았어?
아, 아 근데 진짜 누가 죽었다고 하니까 뇌정지부터 오더라.
음,
난 만약 너가 죽었다고 그렇게 왔으면은 아니,
음. 안 믿지 않았을까, 일단?
울고불고 난리 났지, 너도.
난 일, 일단 병원으로 갔을 것 같아.
그치.
진짜.
어제는 다은이라서 병원 안 간 거지.
어, 어젠 다은이어서
어.
아니.
알겠어. 고마워.
아우 진짜. 씨.